일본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마치고 나서 게이트 근방에 와서 한번 찍어 봅니다. 여기가 이제 게이트 22번이고요. 저희들은 뭐 대구로 가기 때문에 3A인데 이쪽으로 쭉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21번 게이트. 여기에 뭐 편의점이 이렇게 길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간사이 국제공항은 길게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21번, 20번 게이트. 그러니까 3A는 아마 저리 쭉 가가지고 또 가야 된다 합니다. 아, 여기도 뭐 쇼핑몰 뭐 에르메스 등 상당히 많네요. 명품이. 여기도 아주 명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니까 이쪽 편에 뭐 루이비통도 있고, 아, 이쪽이 뭐 또 쇼핑몰이 더 크네요. 저쪽보다. 20번 이쪽 게이트 근방에 명품 쇼핑몰이 샤넬이라든가 루이비통 명품이 많네요. 보니까. 하여튼 뭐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게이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여튼 뭐 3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무슨 뭐가 상당히 많네요. 여기도.
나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영업자들도 많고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이쪽이 오니기리 버거 있고 그렇습니다. 미키하우스. 아까 여기에서 물어보니까 22번에는 없고 편의점에 가야지 아마 자파 제품 같은 거는 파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게이트 19번 근방입니다. 셔틀버스가 1, 14번 여기에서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게이트 1에서 14는 또 여기서 셔틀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나는 3A로 가고 있습니다. 1, 4는 이걸 타고 가네요. 3번은 이걸 타고 갑니다. 보니까. 요 셔틀 버스를 셔틀을 타고 아마 게이트 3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셔틀을 타고 갑니다. 게이트가 상당히 먼 것 같습니다. 1번, 4번, 12, 14번은 먼 것 같습니다. 일로 가네요. 이 앞으로 가네요. 3A는 이걸 셔틀을 타고 다시 그 국제공항에서 더 떨어진 곳으로 가야 됩니다.
1 18 이쪽이네. 1 18을 일로 다시 셔틀버스 타고 와서 1에서 18번까지는 이리 갑니다. 아따야, 상당히 큽니다. 이쪽으로 나와서 다시 이래 갑니다. 3A는요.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is is Hong Kong Express flight AO899 departing Like to inform the guests who are sitting 26 to 41, 26 to 41 to the board the aircraft.
North Wing이네, 여기가 North Wing. 북쪽 날개 쪽이네. 샵하고 여기도 뭐 샵하고 카페가 다.
Kindly ensure that your boarding pass and the travel document are ready for the secondary document check before the boarding. All other guests, please remain the seats. Thank you. 香港エクスプレスからご案内申し上げます。香港エクスプレス香港行き890便のご利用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より。
여기도 뭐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도 보이 상점이 많이 있네요.